네, 안녕하세요. 책을 쓰는 미용인 사이리즘 아카데미 대표 그랜드마스터 사이리입니다. 사이리의 커트 스토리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헤어 디자인 분석에는 베이스 분석, 단차 분석, 형태 분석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베이스 분석에는 길이, 라인, 두께, 단차 분석에는 층, 흐름, 웨이트, 형태 분석에는 실루엣, 텍스처. 이 시간에는 단차 분석에서 흐름 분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 분석은 단차의 이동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차의 모양새, 단차가 난 어떤 흐름, 이것을 우리가 분석하는 것이죠. 흐름 분석에는 우리가 베이스 분석에 라인 분석이 있었습니다. 그 라인 분석의 키워드와 동일하게 키워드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수평 흐름, 전대각 흐름, 후대각 흐름, 믹스, 수평 전대각, 수평 후대각, 후대각 전대각, 전대각 후대각 이렇게 키워드를 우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에서 사이드로 갈 때 수평적인 흐름으로 가는 것을 수평 흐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쪽이 내려가는 전대각 흐름, 5도, 10도, 15도, 20도, 25도, 30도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형태로 기울어져 있는 전대각 흐름, 또 앞쪽이 수평 흐름에서 앞쪽이 올라가는 형태로 이제 되어 있는 이 후대각 흐름인데 5도, 10도, 15도, 20도, 25도, 30도 앞쪽이 올라가면서 후대각 흐름을 만드는 이런 흐름을 기본 흐름이라고 합니다. 메인 흐름. 그런데 이 메인 흐름의 이미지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수평 흐름, 백과 사이드로 일자 형태로 우리가 가는 것을 수평 흐름이라고 하는데, 수평 흐름은 전체적으로 안정감, 균형미 이런 이미지가 있고요. 또 전대각 흐름은 앞쪽으로 기울어지는 전대각 흐름은 세련미와 시크함이 있습니다. 세련미와 시크함. 그리고 후대각 흐름, 앞쪽에 올라가는 백에서 앞쪽에 올라가는 후대각 흐름은 발랄함과 액티브함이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기본으로 해서 믹스 라인에 또 적용을 할 수도 있고요. 지금 보면 이 믹스 라인은 좀 더 메인 라인보다 나눠져 있죠. 이 라인을 앞쪽이나 뒤쪽으로 이동시키면서 더 다양한 이미지를 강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의 이 선이 아닌 두 개의 선, 세 개의 선을 가지고 우리가 흐름을 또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하나의 선을 가지고 우리가 평가하는데, 그러면 이 믹스 라인에는 수평, 전대각, 수평, 후대각, 이렇게 전대각, 후대각, 후대각, 전대각 이런 식으로 믹스에 대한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흐름을. 그리고 이 부분에는 지금 백에서 사이드로 오는 이 하나의 이 메인 흐름을 이제 그려놓은 것인데, 수평 흐름이 있고 또 앞쪽이 내려가는 전대각 흐름이 있고, 그리고 앞쪽이 올라가는 후대각 흐름이 또 이렇게 잘 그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흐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단차를 우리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단차가 이동하는 것, 그것을 파악하는 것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자를 수도 있어야 됩니다. 섹션을 이용해서 vertical section, diagonal section, horizontal section, 그는 커트 기술이 되겠죠. 공식을 대입해서 뭐 예를 들어서 vertical section은 on the base는 기본으로 가니까 on the base를 적용해서 수평 흐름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뒤쪽으로 당겨서 전대각 흐름을 만든다든지, 또 앞쪽으로 밀어서 후대각 흐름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가로 섹션에서 우리가 두상과 똑같이 흘러가는 라인을 가지고 수평 흐름을 만든다든지, 또 앞쪽을 길어지게 당기면서 앞쪽을 빼주면서 A라인을 만들 수도 있고, 또 앞쪽에 길이가 짧아지도록 손가락을 약간 넣어가면서 우리가 U라인과 V라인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다양한 커트 기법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 흐름 자체는 전체적인 디자인의 이미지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기 때문에 흐름 분석을 꼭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사이리의 커트 스토리 흐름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